안녕하세요. 문수정안과의 문수정입니다. 백내장 수술을 받으시면 환자분들이 정말 잘 보인다고 만족도도 높고 이제 다시 안 볼 것처럼 <laughs> 병원을 나가시는데, 다음에 수술하고 나서 잘 보이다가 좀 시야가 흐려졌다는 듯, 아니면 이제 운전을 하는데 야간 운전 때 뭐 빛이 번져 보인다는 듯 이렇게 해서 병원을 내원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이것은 이제 후발 백내장일 수도 있습니다. 저희가 후발 백내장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후발 백내장은 이제 눈 안에 들어있는 구조물 때문에 생기는데, 저희가 이 백내장 수술을 할 때 하얗게 된 백내장을 싸고 있는 투명한 수정체 낭이라는 얇은 조직이 있어요. 정말 투명해서 유리처럼 맑은데, 저희가 백내장을 깨끗하게 걷어내고 이 원래 수정체가 들어있던 주머니 안에 인공수정체를 넣어드리는 수술이 백내장 수술인데요. 이 수술을 끝내고 잘 사셔야 되는데 이 남아있는 수정체 낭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다시 혼탁해지는 현상을 후발 백내장이라고 부릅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발생한 백내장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데, 실제 백내장이 생긴 건 아니고 렌즈 후면에 있는 수정체 주머니가 혼탁해진 현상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생기면은 물체가 좀 흐려 보여서 뿌연한 유리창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유발하기 때문에 당연히 시야도 흐려 보이고 시력도 떨어지고 뒤쪽에 생겨있는 혼탁에 따라서 물체가 좀 안 보이는 부분과 보이는 부분들이 좀 얼룩덜룩하게 시야가 넓게 보이지 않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느낌상으로는 유리창에 먼지가 낀 듯한 느낌이라고 표현하게 되겠습니다. 후발백내장은 레이저 치료로 간단하게 치료가 가능한데, 원래는 이제 이 yag레이저라는 레이저로 뒤쪽에 혼탁해진 수정체 낭을 태워서 없애버리고 빛이 깨끗하게 통과해서 망막 뒤에 맺힐 수 있게 해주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느낌은 유리창을 깨끗이 닦아놓는다는 느낌이어서 더 멀리나 더 가까이가 보이는 건 아닌데 아주 맑아 보이는 느낌을 받게 되고요. 한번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은 평생 한 번으로 끝나는 시술이 되겠습니다. 시술 자체는 좀 간단하게 진행하고 있고요. 레이저 시간은 정말 오래 안 걸리는데 동공이 작은 상태에서 병원에 오시는 거죠. 낮이니까. 그렇지만 이제 밤이 되면 동공이 다시 커지니까 그 상태에서 레이저를 하게 되면은 가운데만 닦아주는 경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마치 밤이 된 것처럼 동공을 확 키워가지고 레이저를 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절차는 동공을 한번 키워줘야 되니까 동공 키우는 시간이 20분에서 40분 정도 필요하게 되고요. 레이저는 한 5분 정도면 끝날 것 같고, 그리고 마취는 안약을 넣어서 마취하는 점안 마취를 하게 되고, 수술방은 아니고 외래에서 하고 통증은 당연히 없겠습니다.
이걸 하게 되면은 바로 댁에 가시는 게 아니고 레이저 하고 나면 이제 생기는 문제들이 안압이 좀 오를 수가 있어서 한 20, 30분 정도 안압이 오르는지 확인을 하게 되겠고요. 또 아주 드물게 이제 망막이 어디 안 좋은 분들은 레이저의 파에 의해서 찢어지는 경우가 정말 드물게 생길 수가 있어서 저희가 레이저 하기 전에 망막 상태 한번 확인하고 해드리고요. 그리고 이걸 하고 난 다음에 괜찮은지도 나중에 확인을 하게 되겠습니다. 후발백내장은 이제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거의 필연적으로 많은 분들이 생기는 질환이고요. 생기고 나면 가볍게 레이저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시고 병원에 오시면 좋을 것 같고, 레이저 받고 나면 레이저에 의해서 잠깐 흐려 보이지만 바로 다음 날부터 굉장히 깨끗한 시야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기분 좋은 다음 날을 만들 수 있는 시술이 되겠습니다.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혹시 시야나 이런 초점이 흐려 보이신다면 후발백내장 염두에 두시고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문수정 안과의 문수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